부켓나이프라고 거의 뭐 십 레전드급 아니면 못 얻는 그런 칼이죠. 일단 이게 캐릭터가 동화 캐릭터가 쓸 수 있다는데, 동화 캐릭터가 사용하는 거라는데 일단 다른 캐릭터도 쓸 수 있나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어, 되네. 아, 되는구나. 아이고, 이게 다른 캐릭터가 껴도 되는 거네. 동, 굳이, 굳이 동화가 아니어도 되는 거네. 아, 이게 동화 그게 아니어도, 동화 캐릭터가 아니어도 끼고 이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네요. 이야, 이야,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찍기, 찍기, 이게 찍기. 이거 그거랑 똑같은데? 뭐, 데미지 뭐야? 이십 실화야? 동화 캐릭터는 어떤지. 일단 발자국 있고, 타격 부위 있고, 그게 없네. 뭐야. 그, 그 막 춤추고 이러는 거. 감정 표현. 그게 없네. 좀 아깝다. 아, 릴렉스. 이 총 봐봐. 바로 바로 그냥 머리 긁어버려. 이게 얼마나 좋은데. 이거 아무나 갖고 있는 아이템이 없어. 아, 아, 아이, 뭐, 뭔 소리야, 지금. 말 거였네. 이게 아무나 갖고 있는 게 아니라서. 질러, 질러. 이거 엄청 길어. 칼 엄청 길어. 이게 좀 인, 인싸들이 갖고 있다는 그 스킨이야. 바로 개구 들어가잖아. 바로 뒤치기 한다. 이거 레전드가 찍는다, 이거. 이렇게 씻고 오고. 바로 뒤치기지. 찍기도 한번 써봐야지. 뭐야, 이거. 그냥 더블 킬이지. 아, 좋아요. 개구 뒤치기 이거 아무나 못합니다. 부켓 나이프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 이거 누구 결혼하나? 나도 빨리 연애나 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칼이 총을 이겨. 아, 이 칼 쓰지 마세요. 에이, 롱전, 칼전, 보고. 어, 감히 나에게 칼전을 뜨자 해서. 음. 아, 부켓 나이프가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아. 오? 전기 충격기가 아닌데, 저거는? 뭐야, 너, 뭐, 너, 뭐, 뭐, 뭔 칼이야? 너도 부켓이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칼, 이거, 스킨 때문에 못 봤다.
어, 낚일 줄 알았지? 가는 척 하면서 바로. 이 칼이 장점이 되게 짧아요. 네, 장점이에요. 장점 짧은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야, 데미지 십구 실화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뭐야, 도끼, 차라리 도끼 쓰겠다. 첫 번째 구루카 일 대 영. 두 번째 타이거. 뭐야, 타이거야? 잠깐만, 잠깐만. 가까이서 볼게. 죽이지 마. 아, 검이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나 방송 거의 초창기 때 오시, 때 그 방송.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샷 떠버리기. 머리만 때릴게, 머리만. 낚일 줄 알았냐? 쇼스로 도는 척 하면서 내거 방풀하고 있겠지? 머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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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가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그 광성, 아, 뭐야, 그, 뭐야, 완전, 완전 까리나는 장난감총 다운. 이 대 영이죠. <laughs> 하수아 미안해. 하수아 미안해. 일단 이, 이, 아, 지금 부캐 쓸만해, 쓸만해. 내가 못 쓰는 거지, 이거 진짜 쓸만해. 거리, 오, 거리 좋아. 한 요 정도? 요 정도 거리면 나쁘지 않아. 여기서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돌아, 다 돌아. 이번에 전기 충격기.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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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이번 서든 하면, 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어, 발소리 증폭을 안 켜놨네. 아이, 왜 잤나 했네, 자꾸, 아까부터. 아이, 말릴 필요가 없었는데. 뒤돌아보기. 뒤돌아보기. 안전벙이로 가는 겁니다, 안전뱅이. 렉, 렉 걸린 척, 렉 걸린 척, 렉 걸린 척. 아, 야, 잠깐, 야, 야, 왜 안 돼? 렉 걸린 척, 렉 걸린 척. 그럼 나에게 오게 돼 있어요, 오게 돼 있어요. 오게 돼 있어, 오게 돼 있어. 아, 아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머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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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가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신기검이야. 임마. 예전 칼클 랭커야. 내 입으로 랭커 하긴 그렇고, 소면 한 대 긁었고, 데미지 한 기본 오십 뜨는 것 같아. 평균적으로. 오케이.
미션 성공.
수고했어.
레드팀 승리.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부켓 나이프 리뷰한 것 같습니다. 외형은 이뻐요.